저는 결코 마약을 하지 않았습니다. 이 건에서 제가 혐의가 인정된다면 이것은 연예인 박유천으로서 활동을 중단하고 은퇴하는 문제를 넘어서 제 인생 모든 것이 부정당하는 것이기 때문에. 네, 안녕하세요. 네, 있는 그대로 성실하게 조사 잘 받고 그러고 나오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기존의 입장처럼 마약 혐의 부인하십니까?
감사합니다. 네.
말씀 좀 해주시죠. 황하나 씨를 올 초에 왜 만나신 건가요?
황하나 씨가 강요받고 강제 투약당했다고 하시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한마디만 해주시죠.